삼십만 원 주고 내가 광을 왜 내? <laughs> 이렇게 하고 안 했거든요. 안녕하세요. 멘즈 삼팔공 모델 이하임이에요. 어, 전편에는 피피에프랑 wrapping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요 위에 카드 봐주시고요. 어, 오늘은 광택과 유리막 코팅에 대해서 전문가를 한번 모셨습니다. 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프릭이라는 디테일링 샵을 운영하고 있는 조병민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아, 예. 뭐 지금 잘 지내신다고 하면 다들 거짓말이죠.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어하시고, 아, 저도 어디 안 나가고 가게에서만 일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어. 음, 저도요. 저도 유튜브 열심히 하려고요. <laughs> 어, 이제 대표님 모셨으니까 이제 자세하게 유리막 코팅이랑 광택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볼까요? 어, 제가 최근에 좀 차를 긁었어요.
네.
제가 제 차가 범퍼카도 아닌데 <laughs> 그래서 좀 수시로 자주 긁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긁어서 이제 수리를 좀 알아보니까 이제 광택이랑 유리막 코팅까지 가게 됐는데, 광택은 그래도 제가 들어본 적이 좀 있거든요. 근데 유리막 코팅은 좀 처음 들어보는 걸 좀 생소했어요.
음,
그래서 이제 광택이랑 유리막 코팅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물어보세요. 뭐든지.
아, 그러면 간략하게 먼저 광택이랑 유리막 코팅이 뭔지 먼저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음, 광택은, 광택은 말 그대로 이제 스크래치를 없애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고가, 아까 운전하시다가 사, 사고가 나면 뭐 찍히거나 뭐 기스가 나실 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
그 스크래치를 없애는 작업이 광택이에요. 그리고 이제 유리막 코팅 같은 경우는 광택 작업이 끝나고 차량 위에다가 유리같이 투명한 막을 올리는 게 유리막 코팅이고요.
음, 음, 제가 이제 보통 주차장 좀 낯선 데 들어갈 때 이렇게 턱 같은 데 많이 긁거든요.
네. 네.
지금 여기 보이시는 제 차 사진 보이시죠? <laughs> 이런 것도 그 광택으로 다 갈리는 거예요? 지울 수 있나요?
이게 어느 정도 선이 있어요. 그 스크래치를 없앨 수 있는 선이 있는데 칠이 아예 까진 거면은 힘든 거고, 그러니까 전문가가 봤을 때 작업이 가능하다.
음, 네네네.
근데 이거는 말로 설명을 해도 말로 설명이 안 돼요.
어, 직접 봐야 되는구나.
이거는 직접 보고 어느 정도까지 작업이 된다. 이건 작업자들만 알 수 있어요.
어, 그 광택이, 광택을 맡기고 나면은 차가 새 것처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그게 무슨 원리예요?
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스크래치를 잡아주는 건데, 기스가 있으면 이렇게 도장면이 일자잖아요. 그냥 봤을 때.
네네.
근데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기스가 났으니까 들어갔겠죠?
네네네. 네.
근데 이게 반사가 이 들어간 것 때문에 정반사가 안 되고 난반사가 돼요.
음, 난반사?
네, 그러니까 거울을 봤을 때 사람이 거울을 보면 정반사가 되니까 깔끔하게 보이잖아요.
네네. 네.
거울을 보면.
네네네네.
근데 거울에 만약 금이 가거나 찍혀 있거나 하면은 깔끔하게 안 보이죠.
네. 네네. 어, 네네.
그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도장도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정반사가 안 되고 난반사가 되면서 광도가 죽어요.
음,
스크래치들이 발생이 되면.
음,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광택으로 일자면으로 다 맞춰주면 신차랑 똑같이 광, 광도가 좋아지는 거죠. 새 차같이.
아, 그 표면을 그러면 계속 깎는 건데, 그 광택을 그러면 몇 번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네.
제가 만약에 차를 지금부터 평생 탄다고 치면 계속 광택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럼 계속 깎아내는 건데?
그걸 이제 섬세하게 깎는 샵이 있고 그냥 아예 한 방에 많이 깎아버린 샵이 있어요.
네.
여기서 여기까지만 깎으면 되는데 처음부터 그냥 여기까지 깎아버린 샵들이 있거든요.
음, 음,
이런 샵들에서 하면은 두세 번이면은 칠이 까지고요.
음.
근데 섬세하게 딱 그 정도까지만 작업을 하는 샵에선 다섯 번, 여섯 번 이렇게까지 작업이 가능하세요.
아, 광택은 약간 시공자가 엄청 중요하겠다. 그쵸?
그쵸. 그러니까 섬세하게 얼마나 작업을 꼼꼼히 하냐.
오, 어. 그럼 광택도 종류가 되게 많던데, 광택제의 차이보다는 시공자의 차이가 훨씬 큰 거예요?
네. 네. 그쵸.
어. 그럼 일반인은 시공 못 하겠네요?
일반인은 하면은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은 시설이 먼저 갖춰줘야 되고, 광택기 자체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 혹시 보셨어요?
음,
글라인더 같은 거? 이렇게 윙 막 돌아가는 거?
어, 기계 자체는 본 적이 있는데, 돌아가는 건 못 봤어요.
네. 걔네가 막 돌아가요. 동그란 게.
네네.
근데 이게 막 돌다가 철판떼기거든요. 그게 사람 손가락을 치면 잘려요.
네네네.
그래갖고 일반 사람들은 안 하시는 게 좋고.
아, 약간 그런 건가? 그, 나무 목공 하시는 분들 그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예요?
네, 맞아요.
어, 그거 엄청 위험한 거네.
위험한 거죠. 아, 그거를 사람이 아니라 만약에 차를 쳤다.
네네.
그러면은 차가 찌그러지죠.
아, 광택은 절대 혼자 못 하겠구나.
그쵸. 힘드시죠.
어,
광택도 한 일 년은 배워야 도장 상태도 알고, 그 다음에 도장이 많이 깎이지 않게 작업하는 법을 알게 되죠.
음,
한 일 년은 해야.
대표님은 다치신 적 없어요?
저는, 저도 많이 실수 많이 했죠. 칠도 까보고, 광택기 사- 사고로 광택기가 그게 빠졌어요.
음,
저는 한번 작업을 하는데 기계가 날아가가지고 그리고 차를 찍었어요.
음, 헐, <laughs> 어떡해.
근데 이게 제 잘못이 아니잖아요. 기계 잘못이에요.
예, 예, 예.
순전히.
그거 어떻게 했어요? A, 그 기계 거기다가 해야 되나?
근데 얘기했더니 거기선 제 잘못이다. 근데 이제 손님은 손님 차 망가뜨렸으니 원래는 이제 비용을 받고 작업을 다 해드려야 되는데 시간은 시간대로 날리고.
음, 그 기계도 그 듀얼 광택기 있고 싱글 광택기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네네.
그 두 개의 차이점이랑 가격이 어떻게 달라요?
그러니까 싱글 광택기가
네.
힘이 엄청 좋아요. 도는 힘이.
음, 네.
힘이 세서 처음에 이제 광택 작업을 할 때 그걸로 일 차적으로 작업을 해주고, 그럼 많이 깎이겠죠.
네.
힘이 좋으니까.
네네네.
그럼 얘가 힘이 좋아서 걔만의 기스를 또 차량에 남겨요. 싱글 광택기만의.
음, 네.
그거를 듀얼 광택기로 잡아주는 거예요.
아, 그럼 싱글 광택기 하나만 쓰는 데는 없겠네요?
그쵸. 싱글 광택기만 쓰게 되면은 차량들 신차 같은 경우에 보통 이제 피디아이라고 그래서 차량에 이제 검수를 하고 이제 출고가 되는 거거든요.
어, 네네네.
거기서 싱글 광택기를 많이 써요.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빨리 없애려고.
어,
근데 그러면 단점이 홀로그램이라 그래서 막 이렇게 뭐가 보여요.
어, 광택기를 사용하고 나서?
음. 예, 그 자국이 보여요.
어, 음,
오히려 광도 죽이고. 그래서 그거를 듀얼 광택기로 섬세하게 또 작업을 마무리를 해주는 거예요.
음, 그 광택기 이제 보다가 이게 뭐가 다른가 보니까 또 어떤 분은 싱글 광택기는 를 쓸 줄 알아야 잘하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음. 그게 어, 그 말도 맞긴 해요. 왜냐면 예전에는 듀얼 광택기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싱글 광택기만 있던 시절이 있는데 그만큼 싱글을 잘 돌리니까 오래된 사람이잖아요.
음, 네네네. 네네.
오래 하신 분들이고.
네.
그리고 싱글 듀얼로 작업을 못하는 거를 싱글만으로 할 수 있는 작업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싱글을 다룰 줄 아는 사람들이 작업을 더 잘한다고 하는 건데, 이거는 사실상 듀얼 돌릴 줄 아시는 분들이 싱글 잡아도 금방 배우세요.
음, 음,
왜냐면 그 이제 중심 맞추는 것만 잘하시면, 잘하시면 되는 거라 그거는 걱.
아, 음. 그 이제 막 리뷰 중에 차를 광택을 맡겼더니 오히려 더 스크래치가 생겼다 하는 게 약간 그 시공자의 그 실력 차이인가 보다.
네.
그쵸?
그쵸, 그쵸. 너무 조금만 깎아도 되는데 많이 깎아버린 거예요.
어,
그러니까 막 기계 자국이 있는 거예요, 막.
음,
그러니까 뭐 그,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럼,
사포.
네네.
사포도 방수가 있잖아요. 어, 그 아니, 그 몇 방.
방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 천 방, 이천 방.
아, 아, 아.
예. 아, 그 물 방수.
몰라. 내가 사포가 방수가 어떻게 되지?
아, <laughs> 그 방수가 있잖아요.
아, 진짜.
그래서 보통 뭐를 어, 만약에 뭐 혼자 다이 같은 거 하실 때 뭐 나무 같은 거 자르고 이제 표면을 매끄럽게 처리를 하려고 할 때 끝에 부분이 뾰족하니까 사포로 보통 더 긁거든요.
네네. 네네네네네.
근데 그때 두꺼운 사포로 긁고 마지막에 얇은 사포로 다시 한번 마무리를 하거든요.
음, 네네.
광택도 똑같아요. 막 깎아주고 마지막 마무리 섬세하게.
음, 음. 그러면은 어쨌든 들어보니까는 광택은 이제 차를 깎는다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신차 사시는 분들은 좀 필요 없겠어요.
네. 그쵸. 신차는 보통적으로 안 해주시는 게 맞긴 한데, 이제 보통 흰색 차량은 거의 안 해도 돼요.
어.
왜냐면 기스가 안 보이니까.
음, 네네.
하지만 검은색이나 뭐 빨간색 색상이 들어가 있는 차량들은 출고를 위해서 이동을 하다가 아니면 주변 사람들이 막 많이 지나다닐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잔 스크래치가 조금씩은 있거든요, 무조건.
어,
그런 거는 일부 광택이 필요하긴 하죠.
맞아. 검은 차들이 더 비싸다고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기스가 잘 보여서 그런 건데 저는 검은색보다 흰색이 더 힘들어요.
맞아요? 아, 왜요?
검은색은 조명에서 기스가 진짜 잘 보여요. 그래서 이제 광택 기술이 좋으면 그냥 기스를 그냥 빨리 딱 제거가 되는데, 흰색 같은 경우에는 눈이 빠져요, 진짜.
음, 음, 네.
기스 보려고. 이게 조, 조명이 이제
아,
어,
디테일링 샵들 보면 엘이디 있고 뭐 형광등 있고 뭐 에이치큐 뭐 할로겐 있고 뭐 그렇거든요.
에, 에. 네네네.
근데 이제 그게 최대한 자연광에서 비슷하게 맞추려고 이런저런 등들이 있는 거예요.
에, 에, 에.
근데 검은색은 햇빛 밑에서도 기스가 잘 보여요.
맞아요.
음, 음,
근데 하얀색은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손님 요구대로 작업을 하려고 하면 보이지도 않는 기스를 막 이렇게 보려고 막 이러고 작업, <laughs> 작업을 하면 흰색이 더 힘들어요, 사실상.
어, 아, 진짜?
그리고 이제 다음날 막 눈 아프고 막 충혈돼 있고.
음,
관리하는 거랑 반대네요.
그쵸.
아, 음.
검은색 차주는 조금만 해도 기스가 보이니까 그게 스트레스인데 작업할 때 그게 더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네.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어디에 이렇게 다 돼 있는지 아니까.
그쵸.
근데 왜 더 비싸게 받는 거야, 그분은? 이상하네.
검은색이요?
<laughs> 응, 뭐 검은, 검은 차는 뭐 십만 원 더 받고 막 이러는 데도 있대요.
저 같은 경우는 흰색 차량을 그래서 광택을 추천을 안 해요.
아,
차라리 디테일링 세차.
차라리.
예.
아,
색깔 있는 차량들은 기스가 잘 보이니까 광택 해주는 게 맞아요.
음,
그리고 이제 코팅까지 올려서 마무리 작업을 깔끔하게 하는 게 맞는데, 흰색 차량들은 어차피 전문가가 보려고 막 이렇게 봐야 보이거든요.
음. 아, 약간 생활 스크래치는 진짜 잘 안 보이는구나.
안 보이죠.
네.
그래,
꿀팁이다, 꿀팁.
음,
그래가지고 보통 디테일링 세차를 맡기죠. 근데 또 흰색 같은 경우는 타르라 그래서 점점점점점 뭐가 있어요, 도장에.
네네네네.
그게 짜증나요. 그 잘 보여서. 그래갖고 그거를 디테일링 세차로 딱 해주면은 광택한 것처럼 깔끔하죠.
아, 네, 전 흰 차인데, 근데 제 차는 대표님이 보, 보셔도 얘는 광택해야 된다 하실 거예요. <laughs> 사진?
아,
범퍼카, 범퍼카.
제가 볼 땐 노란색이었어요.
아, 그러면 진짜 심한 거죠. 그러니까 이게 흰색 차량 같은 경우가 누렇게 되는 게 아셔야 될 게, 뭐 세차를 안 해서도 누렇게 되는 게 맞긴 한데 오염 물질들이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타르, 철분 뭐 이런 게 이제 페인트 색상도 변질시키고 보통 황변이라 그러잖아요. 색깔 변한다고. 그런 것도 있고 햇빛 자외선 때문에도 페인트 색이 빠져요. 그래가지고 이제 세차를 자주 해, 해줘야 되는데,
음, 세차의 중요성을 솔직히 잘 몰랐어요.
근데,
<laughs> 솔직히 잘 몰랐어, 진짜. 그냥 보여지기 위한.
근데 보통 저도 세차장을 오래 했는데 여자분들 차들이 훨씬 더러워요.
네.
아,
진짜로. 이건 팩트입니다.
근데 보통 여자분들 중에 직접 세차하시는 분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쵸? 다 맡기시죠?
응, 응. 네네.
근데 막, 맡기면 되는 건데 안 맡기시니까 더럽죠.
저 같은 경우에는 보다가 도저히 내가 같이 못 가겠다. <laughs> 얘는 진짜 좀 세차해야겠다 할 때 좀 맡기거든요.
아 맞아.
그래서
그래 그래가지고 그 스크래치에 떼낀 게 안 빠지는 경우도 있더라고.
그쵸? 흰색은 그, 그렇게 보이죠?
음,
그래가지고 점점 누래지는 것 같더라고.
네, 맞아요.
어, 제 차 노랬어요?
아예 장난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사람도 머리를 감을 때 보통 이제 여자분들은 뭐 매일 감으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이틀에 한 번씩 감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어쩌다 못해서 삼 일 만에 감게 되면 샴푸 한 번으로 안 되잖아요.
네.
어 맞아, 맞아.
거품이 안 생겨요. 네.
거,
기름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거품 너무 한 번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아니, 아니, 진짜로.
어,
진짜로?
한 두 번, 세 번 해야 돼요, 진짜로.
아, 아니, 아니야.
안 그런 척한다.
제 생각에는 남, 남성분들은 왁스를 써서 그런 거예요.
아니,
왁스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스프레이.
아니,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네, 진짜로.
공감 공감.
네.
이상하다.
이게, 이게 안 감겨요.
아, 그래요?
네, 그래갖고 두, 어, 두 번, 세 번 해야 돼요.
떡져가지고.
어, 아, 근데 저도 광택을 언제 처음 들었냐면, 손세차를 맡겼는데, 세차하고 나왔는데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제 눈에 보이, 보이기에 왜 이런 거 안 지워졌지?
음,
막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이제, 어, 이런 건 왜 안 지워졌어요? 하고 물어보니까, 이거는 광택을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죠, 맞죠.
그리고 이제 그때 이제 제 입장에서는, 그럼 광택 얼마냐? 그러니까는 그때 그분이 한 삼십만 원 부르셨어요. 근데 시간을 정확하게 얘기를 안 해줘서 모르겠는데 그때 들었을 때 제가 느꼈을 때는 그 광택이 광을 낸다고만 생각을 해서 삼십만 원 주고 내가 광을 왜 내?
음, 음,
<laughs> 이렇게 하고 안 했거든요. 근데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스크래치도 지울 수 있고 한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근데 그 삼십만 원이 비싼 건가요?
예.
아니면은 저렴한 편인 건가요?
광택이 삼십만 원이면 당장 가서 맡겨야죠. 제대로 해주신다고 하면. 삼십만 원은 정말 저렴한 거예요.
아, 어,
그러니까 이게 광택도 종류가 있거든요.
네네네.
막광택.
음, 들어, 맞아요.
보통 이제 크게 막광택, 수성광택, 유성광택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막광택은 그런 이제 자동차 매매 단지에서 보통들 하는 작업들이고, 수성광택, 유성광택은 그냥 그 광택을 하기 위한 재료가 있어요.
네네.
컴파운드라고.
네네네. 그거 들어봤어요.
그게 이제 기름이 있으면 유성이고 기름이 없으면 수성이에요.
네.
단지 그거 차이일 뿐 뭐가 더 좋다는 할 수 없어요.
음, 네. 아, 광택의 그냥 종류일 뿐이지.
제품의 종류.
아, 제품의 종류예요?
네네.
아, 그럼 뭐 수성 광택 제품을 쓰던 유성 광택 제품을 쓰던 그건 큰 차이가 없다는 거네요?
네, 작업자가 잘하시는 분이라면. 근데 굳이 따지자고 하면 유성 제품은, 그 유성 광택은 아무래도 기름기가 있어서 아까 막광택에서 기름으로 다 가린다 그랬잖아요.
음, 네네. 네네네.
근데 유성 광택 하시는 분들 실제로 연마를 하는 건데 아무래도 기름기가 조금 있는 거라 착시 현상 때문에 그 스크래치가 지워졌다고 판단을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음,
근데 이제 그런 이제 판단 오류가 없는 작업이 이제 수성 광택이죠.
네. 음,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그래도 수성 광택이 아주 조금 더 좋, 좋은 거네요.
그렇죠. 작업하기에 더 수월하죠.
음,
그러니까 작업자가 어느 정도 이렇게 맞춰서 편하게 좀 하고 싶다, 스트레스 덜 받고 싶다 하면은 유성 광택 하는 거고, 나는 내 열정과 혼을 담아 이 손님 차를 완전 작업 결과물을 최상으로 만들고 싶다면 수성 광택으로 하는 게 좋죠.
음, 음. 이거는 진짜 시공자의 실력이 엄청 중요하네요.
그렇죠. 근데 잘하시는 분들은 유성으로 해도 잘하시는 거고.
어, 일반인은 절대 시공 못 하겠어요.
음.
그쵸?
그렇죠. 아까 손가락 잘리고 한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어, 큰일 나네. 육십만 원 아끼려다가 <laughs> 병원비 더 드는.
네. 그쵸. 그쵸, 그쵸.
음, 그럼 광택을 하고, 어, 유리막 코팅은 안 해도 돼요?
네. 네네.